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음, 네 번째네. 오늘도 또 책 얘기를 하게 됐어요. 자유인, 자유인이라고 어, 지금은 작고하시는 리영희 교수께서 쓰신 책입니다. 예, 리영희 교수는 이십구 년에 태어나셔가지고 이천십 년에 돌아가셨어요. 평북 온산 출신이신데 언론이고 언론인이시고 교수, 뭐 한양대 교수 하시고 뭐 외국에서 또 초빙 교수 하시고 뭐 그렇게 하셨어요. 좀 진보적인 인사예요. 그래서 오공 때 해직, 복직을 반복을 하셨어요.
어, 그런 거 아니야?
어서 오세요. 음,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코로나 바닥에서 조금 바닥은 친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또 큰일은 만 일어나지 않으면은 조금 나아지고 있습니다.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지 밤 늦은 시간에도 손님이 또 다녀가셨네요. 하여튼 이분은 오공 때 해직과 복직을 반복하셨어요. 어떤 때 좀 답답한 게 뭐냐면은 뭐 서울대 이모 교수, 그 명예, 지금 명예 교수인가 하시는 분 있잖아요. 위안부 부정하고 일제 덕분에 우리가 근대화됐다. 일제 근대화, 식민지 근대화론. 그런 분은 마음 편, 편하게 교수 생활 다 해갖고 정년돼서 명예교수까지 하고, 좀 약간 진보적이, 진보적이면 여태까지 정권들이 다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안 맞았겠죠? 이런 사람들은 탄압을 받고, 이, 이상한 거죠. 하여튼 뭐 예전에, 지금도 뭐 그런 분들이 없는 건 아닌데, 예전에 진보적이다 하면 빨갱이다 하는 뭐 그런 시선들이 있었으니까 그런, 그런 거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이 책은 팔십 년대 후반에 써진 책이에요. 저 뭐 여기저기에 기고했던 글을 엮은 책인데, 그래서 뭐 어, 어, 진리, 진리나 이렇게 뭐, 뭐 진리 같은 거는 언제 들어도 진리긴 하지만은 좀 이십, 약 사십 년이, 아니, 팔십 년대 후반이니까 약 이십여, 삼십여 년의 시간적 갭이 있다 보니까 그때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고 그러면은 좀 읽기, 이해가 안 되는, 납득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약간 시의성의 의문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저는 이 책을 기억을 할 때 자유, 책 제목을 자유인이라고 기억을 못하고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난다, 이 제목으로 기억을 했어요. 이게, 이게 제목인 줄 알았어요. 이 말이 좀 머리에 제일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. 이, 이 글도 따, 저, 다른 데 기후에 요 책에 나와 있는 많은 글 중에 하나였을 뿐인데 좀 그렇게 이제. 근데 이것도 보니까 이 교수님이 하신 게 아니라 그 아시는 분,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그 미국 대선에 몇 번 출마를 하셨던 흑인 제시 잭슨 목사, 이분은 어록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, 예, 그때, 예, 우리나라는 뭐 한국전 때문에 한국전 공, 공산정권하고 싸우는 바람에 더 심해졌고 했지만은 미국도 마찬가지예요. 예전에 메카시즘이 있었고 하면서 어쨌거나 그 대척점에서 공산주의 국가 뭐 소련이나 지금은 이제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하고 대결 구도로 양상으로 가다 보니까 이 공산주의에 대한 그런 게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도 내가 알기로는 아마 소수 정당이지만은 의석은 없지만 아마 공산주의 정당이 있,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면서도 그거를 가지고 억압을 하-, 하지는 않더라고요. 자연적으로 뭐 도태가 돼버리니까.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제시 잭슨 목사라는 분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. 뭐라고 하셨냐. 이 후보 경선을 하는데 이제 이분이 약간 좀 진보적이다 보니까 제시 잭슨 목사가 우, 좌라고 비난을 했나 봐요. 그때 이제 그분이 그런 말씀하셨답니다. 하늘을 나는 저 새를 보시오. 저 새가 오른쪽 날개로만 날고 있어. 왼쪽 날개가 있고 그것이 오른쪽 날개만큼 크기 때문에 저렇게 멋있게 날 수 있는 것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이영희 교수께서 감명을 받아갖고 이제 이, 이 얘기를 넣어서 이 글을 쓰신 거예요. 그죠? 사람이 사-, 새가 한쪽 날개로만 날 수는 없잖아요. 사람도 그렇잖아요. 한쪽 팔만 있고 한쪽 다리만 있으면 정상인이 아니잖아요. 모두, 모든 게 좌우가 됐고 음과 양이 있듯이 좌가, 좌가 있으면 우가 있는 건데, 하여튼 시대적 우리나라의 뭐, 특, 뭐 특이한 상황이라 할 수도 있는데 좀 좌측에 있는 사람들을 이단시하고 배관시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북유럽의 사회주의 정권을 빨갱이 정권이라고는 안 하잖아요. 우리가 뭐 복지의 우리의 롤모델이라고는 해도.
하여튼 너무 이런 정치적인 정치인들이 자기의 정치적 목적을 위한 선동에 일반인들은 휘둘리지 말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이분 리 교수께서 어, 이영이라고 안 쓰고 리영이라고 쓰셨더라고요. 항상 그렇게 쓰시기 때문에 리로 하겠습니다. 리 교수께서 해직과 복직을 겪는 세월에서 요, 요 글, 글, 글에 나와 있는, 여기 뭐 글이 하도 많다 보니까 그 가운데 이제 아까 제시 잭슨 목사 건을 하나 소개했고, 요것도 하나 이제 그분이 쓴 글 중에 하나인데, 가족, 가족에게 너무 많은 고통을 주었다 해갖고 말년에 후회를 하시는 거예요. 오십이 넘어서 광주교도소 영 점 구 평 방 안에서 부인도 그렇지만 어린 자식들한테 너무 엄격했었나 봐요. 엄격하고 무조건 사랑을 베풀지 못했던 삼, 사십 대 자신의 냉혈적인 그 모습에 자기 또 후, 후회와 회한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. 나이 먹으니까 되돌아보게 되는 거죠. 지나간 세월을. 그러니까 이 년간 형기를 마치고 나서 그때 군생활하던 아들에게 편지를 썼대요. 이분이. 잘못을 사과하고, 그때 너 어릴 적에 잘못을 내가 했던 그런 아버지로서 했던 너에게 했던 잘못들을 모두 사죄하고, 당시 어린 마음에 느꼈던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한번 나한테 좀 써서 좀 보내달라고 했나 봐요. 그래 이제 뭐 아들이, 아들 되는 분이 뭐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, 아버지한테 말도 못 붙였다, 뭐 막 너무 어서, 어렵고 무서웠다, 막 그런 글을 이렇게 힘들게 썼어요. 예, 보니까 그 편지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버지는 가족이 혈육이 아닌 아버지가 혈육으로서 자기를 사랑으로 품어주었어야 되는데 야차, 야차가 뭡니까? 아, 또 설명하려니까 그 뭐 저승, 저승에서 무슨 뭐 괴롭힘 주는 뭐 그런 괴물이죠. 야차의 얼굴로 보였던 자신의 추악함을, 추악함에 혐오와 죄의식으로 말년을 보내면서 그런 성격, 그러니까 직설적이고 뭐 잘못된 걸 못 보고 그걸 뱉어내야 했던 그런 성격이 몇 번의 옥고와 고난을 치르면서 권력을 상대로 끈질기게 싸울 수 있던 자신이 힘이었을 수도 있다 하는 뭐 그런 얘기도 해요. 성급하게, 성급하고 쉽게 화를 내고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는 기질.
그 이 리 교수 아버지께서 이런 그 리 교수가 어릴 적에 이 자식의 이 성격에 대해서 너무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. <laughs> 근데 그 성격을 못 고치신 거지. 타고난 성격을 어떻게 고치겠어요. 그렇게 그런 기질이 정권 불의에 싸울 때는 좋았지만 가족들에게는 너무 못할 짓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자신의 행동에 통곡을 해야 했던 뭐 그런 얘기도 있고, 하여튼 뭐 그 당시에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고 아니면 그 당시에 정치적 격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때그때 썼던 글들을 모아놓은 게 자유인입니다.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오래된 글이지만 한번 읽어보실 만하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이 진보적인 계열에서는 굉장히 좀, 좀 제 표현이긴 하지만 좀 우상시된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이고, 아 나는 보수야, 나 이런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도 꼭 뭐 이 사람이 정치적인 얘기만을 쓴 건 아니고 자신의 인간적인 얘기도 쓸 게, 어, 인간적인 그런 얘기들도 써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읽어볼 만합니다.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